오아시스 노엘 갤러거 8월 16일 내한 공연 확정. 세계적인 브리티시 록 밴드 오아시스 멤버 노엘 갤러거가 3년 만에 한국에 온다. 노엘 갤러거는 오는 8월 16일 서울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단독 내한 공연을 펼칠 예정이다. 노엘 갤러거의 내한은 지난 2015년 페스티벌 무대 참석 이후 3년 만이다. 오아시스는 지난 1991년 결성된 이후 제2의 비틀즈라는 찬사를 받으며 브릿팝의 부흥기를 이끈 영국 최고의 국민 밴드. 오아시스는 발표한 정규 앨범 7장 모두 발매와 동시에 영국 차트 1위에 올랐을 뿐 아니라 미국 시장에서도 큰 성공을 거두며 전 세계적으로 7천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기록하는 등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다. 오아시스는 로큰롤의 역동적인 리듬에 팝의 감성과 멜로디를 조화시킨 음악성으로 동시대와 후배 밴드들에게 큰 영향을 주었다. 이후 오아시스는 노엘 갤러거와 리암 갤러거 사이의 불화로 인해 해체됐지만 각각 노엘 갤러거 하이 플라잉 버즈, 노엘 갤러거즈 하이 플라이잉 버즈와 BDI, BDI라는 이름의 밴드를 결성하고 오아시스 음악에 목마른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을 선사해오고 있다. 노엘 갤러거는 오아시스의 보컬과 리드 기타를 담당한 것은 물론 오아시스의 히트곡 대부분을 작사, 작곡하는 등 밴드의 구심점으로 팬들의 절대적인 사랑을 받았다. 노엘 갤러거는 오아시스 해체 후 하이 플라잉 버즈라는 이름으로 지금까지 총 3장의 정규 앨범을 발표, UK 앨범 차트 1위를 차지하고 빌보드 얼터너티브 앨범 차트 등 세계 각국의 음악 차트 상위권에 올려놓는 등 여전히 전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다. 노엘 갤러거의 이번 공연은 지난 2015년 안산 엠밸리록 페스티벌 이후 3년 만에 내한이자 세 번째 솔로 앨범 발매 이후 처음으로 진행되는 이번 공연이 될 전망이다.